안녕하세요. 싸이러스 이성면 대표입니다. 아, 요번 사십일 회 서울국제유아교육전에 전동유모차라는 새 제품을 가지고 출시를 하게 됐고요. 퍼스널 모빌리티가 앞으로 대세고 하기 때문에 전문 기업으로서 전동 유모차 외에도 뭐 장애인 뭐 휠체어라든가 아니면은 전기 자전거, 또 앞으로도 전동 킥보드까지 이르러서 어, 전동 제품에는 전문 기업으로 성장할 계획입니다. 저희 싸이러스의 전동 유모차 프레모빌은요, 어, 기존의 그 자전거의 그런 장점과 그 다음에 전동 킥보드의 장점을 융합을 해가지고 어, 나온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이제 야외에서는 킥보드 형태로 이제 엄마 아빠가 탈 수 있고 아이랑 같이요. 그래서 더 이상 이제 걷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고요. 실내에서는 이제 우리가 다시 이제 실내에서는 이제 밀고 갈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때도 그렇게 알맞게 이제 밀 수 있는 그런 형태로도 변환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아, 앞으로 저희 싸이러스 이제 퍼스널 모빌리티 제품으로 인정받는 기업이 될 거고요. 앞으로 이제 여러 전동 제품으로 여러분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